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만들기 세상입니다.
어린이 만들기 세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들기를 할 건데 오늘 그 이거 풍선을 바람을 넣어가지고 네, 어, 네, 어, 그냥 말랑, 어, 말랑이로 만들 거예요.
말랑이를 만들
그래서 이 박스를 어 하나만 뭐 하나만 필요할 수 있을까? 하나는 갖다 넣을 테니까 네.
몰랑이를 필요할 때 그거 꺼내주고. 어, 물품 풍선이 조금 어떤
연기. 네.
네, 이 펜.
네, 제가 찍어 먼저 네일펜이라서 이쪽 땅바닥에 묻을 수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풍선 속에
이쪽 자는 방이에요. 자, 그러면 각자 하자. 자, 먼저 네, 아니, 풍선 제가 불어줄게요.
풍선을 불어? 아니, 색칠하고 불어야지. 이거 일단 그림 그려.
그게 아니라 어, 아 맞다. 그 맞다. 그림을 자, 자기가 좋아하는 색 골라주세요.
보라색. 나도 보라색 좋아하는데.
네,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응.
하늘색도 있어.
나 하나. 나도 하나.
나, 나, 하늘색 없어. 보라색?
응, 아, 보라색. 하나씩?
뭐? 어, 하나, 하나씩만 보자.
하나. 아니, 봐봐요. 이거. 먹,
그리고 이거 자기 거 없어. 그냥 이거, 그냥 이거. 그냥 나는 하늘 색깔에다가 그냥 얼굴을 그리고. 자, 그러면 먼저 시연이 언니부터 이쪽에다가 그림을 그려주세요.
여기.
얼굴, 네, 얼굴 표정만 그려주세요. 알았죠? 표정만. 표정만.
스마일. 스마일.
어, 그래. 그래서 잘 못 그려도 네. 내가 불어줄게. 시연이가 됐어라고 안 찾아.
터지면 어떡해. 어.
됐다.
아, 완전 귀여워.
이만큼만.
어.
자, 제가 묶어달라고 할게요. 엄마, 이거 좀 묶어줘.
어.
빨간. 야, 우리가 하다가 완성됐어요.
자세히 보여줘.
저희 하나 완전 진짜 귀여워요. 하나가 완성돼가지고 이쪽에다 넣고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이거 다, 다, 다 써요. 다, 다.
다, 다,
네. 시작. 네. 얼굴 표정 각자 다 다르게 그려야 돼. 슬픈 표정도 있고
논란.
네, 놀란 표정. 자, 그려주세요.
야, 나도 그래.
네일펜 한 개 더 가지고 올게요. 어, 네일펜 하나만.
네, 세상에서 가지고 왔어요.
얇은 걸로 해주세요.
네.
아니, 나 두꺼워.
해서 우리 다 만들었어요.
나중에 이걸로.
네.
됐다. 눈, 코, 입만 그려?
어.
삼십?
화난.
팔십 안 그냥. 응. 아이고, 아이고,
외계인 같아요.
한 개도 완성했어요.
한 개에서 완성해.
아, 그럼?
식으로 넣은 게 아니야. 아니야, 왜? 불었어? 그렇게 안 불어?
어?
왜 이렇게 안 불었지? 괜찮아. 응. 크롱이.
뭐 하루 종일 나오냐?
아니, 맛 좀 많이 해. 자, 빨리.
다니 돌아가지.
다 빨간색밖에 안 남았네.
이게 뭐? 이거 어쩌라고? 부르라고?
응?
아니, 그냥 이거. 됐어, 엄마.
어떤 표정?
아,
어?
꾸덕.
귀엽노. 안 묶어달라고?
아니야.
아이고.
야,
잠깐만.
다 했다.
됐어, 됐어. 아빠 너무 세게 하지 마.
아, 귀여워. 언니 어떻게 그렸다? 나한테 보여줘. 나도 그러면 보여줄게. 나도 그러면 보여줄게. 언니 떼서 보여줘.
문 닫아, 짐.
응.
얘들아, 이거 봐봐요.
응. 그렇게 말랑이야. 언니 다 보여. 언니 이거 불어줘. 언니 얘도 완성됐다. 아, 귀여워.
자기들이 볼 수 있으면 뭐 불어. 오. 줘. 내가 해줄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 돼.
응? 야, 이것도?
이제 그만해줄 거야. 그만해. 풍선 아꼈어.
응, 왜?
이제 풍선 없어. 니가.
뭐야?
메롱. <laughs> 언니도 보여줘. 아, 귀여워.
뭐야?
롤라큐.
뭐지, 나 다 했다.
이거는 뭐지, 뭐지, 그.
이거 뭐지, 다 했다. 뭐지?
언니, 다 했다. 메롱. 응.
우리 영상 찍고 있는 거 알지? 그치? 영상 찍고 있는 거 알지?
말랑이지요.
며칠 전에 생겼었잖아.
아, 예쁘다.
이제 그만 풍선 합쳐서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 이것만, 이것만. 얘들아, 끄, 오, 얘들아, 그만, 그만, 그만. 어, 어이. 어. 음, 아, 어이, 너무 많이 불었는데요.
이 뭐,
자, 얘들아, 이제 스탑, 스탑.
뭐 다 그렸는데?
어! 아이고, 나도 다 그렸는데. 아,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이제 안 묶어준다고 했는데. 아, 다시.
아, 하지 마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으로 했잖아 방금.
우아진이 지금 안 묶어달라고. <laughs> 그냥 이거는 이쪽으로 넣어줄게요.
어.
자.
아, 기본 풍덕 두 개 이쪽에 놓자.
아, 제가 묶을까요? 그냥?
응, 네.
묶을 수 있지만 묶어봐요! 말랑 말랑 말랑이 말랑 말랑 말랑이 말랑 말랑이 말랑 말랑 말랑.
이거야.
어, 이거 완전 말랑이. 나 보여줘도 돼? 다 돼? 어. 말랑. 이것도 말랑. 오늘 만들 주제는 말랑이, 풍선 말랑이. 계속 만지고 있어. 어, 안 되는 풍선 없는데. 이건 제가 만든 거고, 이거는 동생이 만든 거. 아, 이걸로 고무줄로, 고무줄로 묶을까요, 차라리?
네.
네. 자, 고무줄을 제가 가, 자, 하나씩 다 묶어주세요. 알았죠? 자, 고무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애기고 얘는 큰 거예요. 안녕하세요. 딩딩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하나 따요.
야, 얘들아. 얘들아, 그만 보여주세요.
자, 얘들아, 이제 이걸로 끝에 묶는 거예요. 알았죠?
어, 근데 나 못, 못 묶어, 뭐, 고무줄로.
다? 어, 다, 다. 그냥, 어, 맞아. 그냥 그렇게.
그냥 이렇게 묶으면 돼?
아니, 그냥 돌 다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X자 다시 팔자로 꼬아서. 하지 못할 수 있겠다.
음.
아이, 아니, 화지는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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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음.
어떻게 해야 돼? 고무줄 나 못 묶어. 이렇게 X자로 돌려서. X자로 어떻게 돌려?
어, 발에 다, 다 빠졌네.
하진아, 너 또 몰라?
아니, 나.
그냥 이렇게? 어떻게 묶어? 고무줄로 묶기 싫은데? 나 왜 묶어?
그래.
난 안 묶고 너만 묶어. 나 묶기 싫어.
그냥 이거, 아, 그래. 알았어. 팔자, 팔자, 팔자.
우리 다음엔 또 뭐 만들까?
다음에는?
응.
몰라.
다음엔 그냥 노는 거 어때? 놀자, 우리. 다음에. 이게 마지막이라고 했잖아.
그치? 그게 아니라 이거 묶어주는 거야, 마지막에. 나 묶었어, 이거.
언니 어떻게 묶어?
자, 이렇게 하나도 묶어.
또. 언니 이거 안 묶었어, 이렇게.
와, 그만. 이것만.
말랑. 말랑.
이렇게 귀여운 아기 안녕히 안녕.
얘가 더 아기 말.
맞아. 내가 살짝 더
표정 한번 볼까요? 표정은, 제 표정은 이렇고요.
표정. 이건 제가 만들었고 이건 김시연 언니가 만들었어.
아니, 이게 내가 만든 거잖아.
표정.
내가 들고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 언니. 언니가 이거 만들고 하늘 대초. 언니가 그러면 내가 이거 줄게. 빨간.
싫어!
싫어?
재미도 없어. 이거 싫어. 이상해. 아니, 그거 내 거잖아.
이상해? 그러면 이거 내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뭐하지?
아니야.
하늘, 아니야.
하늘딱이.
하늘색 김시원일 거야.
어, 그러면 나도 그렇게 그렸는데?
이것도 내 건데. 이거 놀란 거
나도
어, 어 맞아.
표정 내가 그렸어.
다.
나도 그렇게 그렸는데? 나도 그렇게 그렸어.
아니야.
자, 아니야, 얘들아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조금 이쁜데?
자, 얘들아 이제 이걸로, 자, 얘들아 제가 테니스 그 채를 채가 두 개밖에 없어서 한 명 심판할 거야.
에?
누가 심판을 해요?
야!
아니, 돌아가면서 할 거야.
아, 이걸 해줘.
자,
아, 우리 그만하면 어떤 거 할 건데?
그걸로 놀이를 할 거야. 이걸로 막 치면서 놀이를.
아, 테니스 나는 싫은데.
어, 그럼 너가 그냥 그냥 이렇게 어, 어, 그 어제 쏟았어요.
양파.
양파, 양파 줄기를 좀만 넣어주세요.
이따가 놀자.
음, 아, 어떡해.
그래.
이따가 영상 그만 찍고 놀자.
양파줄기.
자, 제가 그거 가져올게요.
여러분, 영상 또 편집하고 또 뭐 해야 돼가지고.
맞아요. 제가 가져왔어요. 자, 너희 아빠가 편집해?
티비에 유튜브 영상?
어, 당연하지.
나는 내가 편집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아빠는 그 컴퓨터로 그 재미있는 장면 그 글로 막 그 찍어가지고 그 영상 그 밑에 밑에 막 글로 표현을 어 막 제목 같은 것도 하고 오래 걸려.
아, 응. 제목?
우리 아빠 더 더 약간 약간 더
나도 제목을 잘 하는데.
하는. <laughs> 어, 이거 똑같아 또 봐봐.
에?
똑같? 에? 아니야, 이거 다르잖아. 이걸 이렇게 놓는 거야. 자, 자 얘들아, 자 이걸로 이제 탱스 노래 할 건데요.
응?
자,
나 집에 가서 어린이 놀이 체험관이라고 고구마 티비 말고 바꿀 거야. 이름.
저 우리 그 게임이 있는데, 자 일단 먼저 준비물 자 이쪽에 다 넣어주고, 이 게임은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 제가
채널명을.
나 싫은데, 테니스.
알려드릴게요.
나도 싫어.
자, 자 이제 태요. 어, 잘못 잘못 가져왔어요. 자, 그냥 다른 게임으로 해줄게요.
응.
삐비비비비비.
어. 자, 이 게임 설명이 잘 들어야 될 텐데.
나 안 하고 싶어.
자, 이 게임은 그게 아니야.
나도.
자기 집을 정하는 거야. 자, 시연이의 집은 이 이불로.
아짜! <laughs> 내 입을.
아니야, 그게 아니야. 시연이의 집이야, 이쪽은.
그러니까 나 집에 좋단 말이야.
그리고 하진이의 집은 이쪽이야. 이쪽.
같은 게 같은.
아니, 커튼 아니야. 이 분홍색.
나 싫어 같은.
알지? 커튼 그래?
안 돼!
자, 얘들아, 그 게임 설명 잘 들어야 돼.
문이 열고 문이 닫고.
아니, 자, 다들 커, 다 열어, 잘 들어.
이 얘기.
내가 이쪽에 할 거야. 이쪽에 놓을 건데, 내가 시작! 이라고 말하면 집에서 나와가지고 공을 꽉 한 곳씩만 이쪽에 나가 딱 하나씩만. 어? 그래, 지금 안 가. 이쪽에 자, 잘 들어. 이 하나씩만 자기 집에 놓은 다음에 계속 나 계속 요 왔다 갔다.
어.
그럼 풍선이 없어지자. 그 다른 친구 집에 들어가가지고 딱 하나를 뺏어와서 다시 우리 집에 가면 그 친구가 다시 우리 집 걸 다시 뺏어가지고 이렇게 계속 해가지고 내가 싹 하면 그 공을 개수를 세워가지고 이제 더 많은 사람이 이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이해 안 되는 사람 손.
쭈가 아니야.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아, 얘들아!
하나씩 하라고.
아니야! 하나씩! 잠깐만! 스탑! 아니야, 스탑!
아, 한 개였어.
하나씩! 머리 너 왜 막고. 자, 다시 이쪽에 나봐. 다시, 다시, 다시. 준비! 시작! 하나씩 우리 집에 나가야 돼! 하나씩. 다 떨어지면 다른 집에 가가지고 훔쳐와.
얘들아, 콩콩하지 마.
네, 어.
어? 나 어디 갔지? 나 하나가 없어.
아, 그냥 이쪽에 빨리 훔쳐.
아.
하지가 더 많아.
훔쳐가자, 이제 훔쳐가자.
자, 하나씩만 훔쳐가는 거야.
얘들아, 아진아, 아진아.
하나만 훔쳐가야지.
야, 우아지 널 딴 사람 지 거를 훔쳐가야지.
얘들아, 얘들아.
아니야.
어, 아진아, 아진아.
어?
사부사부.
아니, 우아지 너 왜 세 개 훔쳐가? 아니야.
아니야, 한 개 훔쳐갔다.
아니야.
제발 하나 훔쳐가. 아니야, 하나였어.
아니야. 자, 빨리 가져가.
어디 이 반칙이야.
아니야, 우아진 너. 아니, 우아지.
숨기는 거, 숨기는 거 반칙이야.
아니야, 소. 맞아, 우아지 손잡고 너도.
왜 언니 왜 두 개 가지고? 아, 한 개.
그게 아니야, 우아지. 우아지, 너 설명 다시 들어야 돼. 너 다른.
난 한 개 가져왔어.
그러니까 어, 알았어. 너가 다른 집에 가서 가져와야지. 아니면 너 지게 할 거야. 자, 김효 빨리 힘내라.
아, 많이 가져간 거 아니야.
그래, 우아지. 그러니까 너 다른 친구 훔쳐야지. 아니, 그게 아니라 우아지. 그게 아니라.
근데
우아지 그렇게 들고 나오는 거 반칙이야.
반칙!
반칙. 어디 다 어디서
반칙이면 탈락한 거야.
맞아. 자, 하자 훔쳐. 계속 훔쳐. 야, 우아지 너 반칙. 우아지 멈춰 멈춰. 멈춰. 자, 우아지 너 멈춰. 너 탈락해 너 탈락. 야, 우아지 너 멈추매. 너 그러면 안 돼. 너 딸내미 훔쳐 계속.
아, 왜?
맞아, 그렇게 한 거야. 자, 탈락가지고 삐 홀락이 볼 거야. 야, 탈락하지 않고 계속 가져가, 얘들아.
언니도 가져가, 내 거. 그럼 나도 언니 거 가져갈 거야. 들고 있는 거 반칙이야.
아니, 나 이거 들고 있는 거. 탈락한 탈락 내가 삐 볼 거다. 언니 들고 가는 거 반칙이야. 우아지 너 집을 들치는 거 반칙. 너 세 개 뺏겨야 돼, 세 개. 아니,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시원이 언니한테 줘.
아, 어딨지? 이쪽에 있다.
자, 저기. 아니 그냥 너, 우아지 너는 땅바닥이 집이고 이불 찍자. 넌 땅바닥이 집이야. 자, 해. 해, 훔쳐. 훔쳐. 아니야, 그렇게 들고 나온 거 반칙이야.
아가.
집에 아이 빨리 빨리 시원이 언니. 빨리 빨리. 아, 나는 왜 없어? 그러면 이쪽에 숨기 어 이쪽에 있네. 다 하나만 가져가는 거야. 숨기는 거 반칙이야 얘들아. 다, 다 우리 집에도
언니 이쪽에 떨어져 있다, 이거.
하나만 가져가는 거야 얘들아. 야, 얘 빨리 가져가야지 시원이 언니. 계속 가져가야지. 야, 야 반칙까지. 우아지 너 두 개. 아, 그래? 어, 왜 여러 개? 아, 그래 그렇게. 너무 재밌게 해서 홀로하게 했어. 이겨라! 땅바닥 집 이겨라! 침대 집 힘내라!
야!
자, 자기 집 거 세요. 자, 다 받으세요. 너 몇 개야? 네, 네 개. 우아지 너 몇 개야?
다섯 개.
하나, 둘, 셋, 다섯 개라고? 줘봐.
응.
어, 너, 너 다섯 개. 와, 하나 다, 다시, 다시 이쪽에 다 모아, 모아.
아, 너무 힘드는데?
나 너무 힘들어.
어, 그러면 이제, 그럼 이제, 어?
나 지금 이십구 분 찍었어.
어, 알았어. 그러면 이제, 자, 자, 이제, 이제, 나랑, 자, 우아지 언니랑 하자.
일 분. 응.
싫어?
이거 너무 길어서 사람들이 못 볼걸?
아, 나도 싫어. 같이 하기 싫어?
너무 싫어.
자, 하자. 한 판만. 자, 이거 김시호, 너가 빨리, 빨리 끝나고 싶으면 너가 빨리 호루라기 불러야 돼.
아, 싫어.
알았지?
아, 잠깐만.
자, 알았지, 우아지 준비!
이거 호루라기 어, 어디야? 어떡해요?
이쪽에, 이, 이쪽에서 알았지? 자, 너가 준비 시작하면 빨리 불러. 나 지금 언제 가야지? 언제 가야지? 언제 가야지? 언제 가야지? 어, 뭐야? 끼끼!
우아진 탈락. 태벌레 누나 틀어서 탈락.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언니 몇 개야? 난 두 개. 언니 엄청 많아. 네, 다섯 개. 어, 뭐야, 어디 갔지? 아, 뭐지? 자, 하나를 찾아야 돼요. 얘들아, 하나 잃어버렸어.
여기, 여기.
요요.
요요.
아니. 자, 자, 앉아서 얘들아 인사하고 끝내자. 이쪽으로 와. 야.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자, 어, 오늘 또, 오늘 또 우리 게임도 하고 했는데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엄청 쿵쾅해가지고. 저번에 제가 얘 친구 집에 갔는데 제 밑에 집에 올라오셨어요. <laughs>
<laughs> 여기는 만약에 내가 당당했으면 그 밑에 아저씨한테 여기는 어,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저희 집에는 고양이가 키우니까 조금 뛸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방해되지 마세요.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지금도 친구가 방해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말할 거야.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